공여의 죽음으로 혼란한 와중에도 아미파 장문 주지약이 도착했다는 말을 듣고 공지대사는 소리나는 쪽으로 시선을 던졌다. 언제 들어왔는지 광장 바깥에 검은빛 도포를 걸친 비구니 넷이 불진을 비스듬히 세워들고 나란히 서 있었다. 공지대사는 공여의 시신을 내려놓더니 무표정한 기색으로 그들을 영접하러 나갔다. 그러자 남은 여덟 명의 달마당 원로 고승들 역시 그 뒤를 따라 나섰다. 그들은 방금 벌어진 참극이 언제 일어났냐는 듯 하나같이 못 본 척했다. 네 명의 비구니는 공지대사에게 예를 갖추어 인사하고 정중하게 뒤로 물러섰다. 그러고는 일제히 돌아서서 산문 바깥으로 걸어나갔다. 아미파 여협들은 개방 거지 패거리가 등장할 때와는 사뭇 달랐다. 그들은 자기네 발로 광장까지 걸어서 오는 게 아니라 공지대사 이하 소림파 원로들이 영접하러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비로소 인도를 받고서야 대오를 짓고 들어왔다. 광장 안에 모인 수많은 영웅호걸들은 무엇이 이토록 아미파를 위세당당하게 만들었는지 알 수 없었다. 소림파 고승들의 영접을 받으며 백여 명의 아미파 여제자들이 들어오는데 한결같이 검은빛 도포 일색이었다. 여제자들이 광장에 다 들어서고 난 다음 십여 척 거리를 두고 청색 저고리 차림을 한 미모의 여인 하나가 느린 걸음걸이로 나타났다. 바로 아미파 장문 주지약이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미파 남자 제자 이십여 명이 들어왔다. 사람들 시선이 모두 아미파 남자 제자들이 각자 들고 있는 목합에 쏠렸다. 그러고 보니 백 명이 넘는 아미파 제자들 중에 병기를 들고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그제야 사람들은 남자 제자들이 들고 있는 목합의 정체를 깨닫고 속으로 찬탄을 금치 못했다. 아미파는 병기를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소림파에 대한 경의를 표한 것이다. 그러니 소림파 입장에서도 아미파를 더욱 정중히 대할 수밖에 없었다. 아미파가 지정된 자리에 들어서자 기다렸다는 듯 장무기가 혼자 아미파 목책 앞으로 걸어갔다. 장무기는 주지약에게 허리 굽혀 인사하며 혼례식 날 있었던 일에 관해 사과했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아미파 여제자 십여 명이 살기등등하게 자리를 박차고 벌떡 일어섰다. 그러나 주지약은 가볍게 손을 들어 그런 제자들을 자제시켰다. 그러고는 아무런 감정도 드러내지 않은 채 몸을 약간 틀어 답례했다. 장교주님 그간 평안하셨는지요? 아무런 감정도 찾아볼 수 없는 주지약의 얼굴을 멍하니 쳐다보던 장무기가 답했다. 주장문, 그날 나는 양부님을 구출하는 일이 급해서 당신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소. 그동안 당신에게 미안한 마음에 내가 얼마나 괴로웠는지 모르오. 주지약은 여전히 무표정한 얼굴로 대꾸했다.
사대엽께서 소림사에 갇혀 계시다는 소문은 들어 알고 있습니다. 장교주께서는 세상을 뒤엎을 만한 무공을 지닌 영웅이시니 이미 사대엽을 구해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장무기는 찬사인지 비웃음인지 모를 주지약의 말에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다. 부끄럽지만 소림파 고승들의 무공이 깊고 두터워 뜻을 이루지 못했소. 더구나 외조부님께서 불행히 세상을 떠나셨소. 그러자 주지약은 여전히 아무런 감정도 내비치지 않고 답했다. 백미응왕 은대엽께선 일세를 풍미하던 영웅이셨는데 참으로 애석한 일이군요. 장무기는 건네는 말마다 예의 바르게 대꾸하기는 하지만 한결같이 차갑고 날카로운 응대만 날아드니 무안하기 짝이 없었다. 그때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그건 바로 주지약의 무공이 반년 동안 상식을 벗어날 만큼 빠르게 급진전했다는 것이다. 주지약은 혼례식장에서 광명우사 범요 같은 고수도 단 일 초 만에 밀어냈다. 거기다 육 대 문파의 무공 요체를 두루 터득한 조민마저 손쉽게 중상을 입혔다. 더구나 며칠 전 두백당과 역삼랑 부부를 죽인 범인은 분명 주지약이었다. 그때 잠시 겨뤄본 바로 주지약의 무공은 이미 절정 고수반열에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장무기는 주지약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무공이 늘었는지는 알 수 없었다. 그저 주지약이 아미파 장문이 되면서 아미파에 전해져 오는 무공 비급을 터득한 것이라 추측할 뿐이었다. 깨달음을 얻는 것은 꼭 나이에 비례하는 것은 아니었다. 장무기가 본 주지약의 재능은 그녀의 스승인 멸절 사태보다 훨씬 뛰어났다. 그러니 멸절 사태가 익히지 못한 아미파 비전을 터득했다고 해서 이상할 것은 없었다. 장무기는 만일 주지약이 도와만 준다면 금강복마진을 격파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생각이 여기에 미치자 장무기는 저도 모르게 얼굴에 기쁜 빛이 감돌았다. 지약, 내가 당신에게 한 가지 부탁할 게 있소. 이 한마디에 여태껏 무표정하던 주지약의 얼굴 표정이 굳어졌다. 장교주님 자중하시죠. 지금이 어느 때인데 아직도 이름으로 부르시는 겁니까? 그러면서 주지약이 고개를 뒤로 돌려 차갑게 입을 열었다. 청서, 이리 나와서 장교주께 우리 사이를 얘기해주세요. 그러자 남자 제자들 가운데 얼굴이 온통 수염으로 덮인 사내가 하나 걸어 나오더니 장무기 앞에 폭건의 예를 취했다. 장교주 오랜만이요. 그 사내의 음성을 듣는 순간 장무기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얼굴에 화장을 하고 수염을 붙여 본래 모습을 감추고 있었지만 그 남자는 틀림없는 송청서였다. 장무기는 비록 송청서가 사문의 반역도이긴 해도 동기인 만큼 깍듯이 예를 차려 대우했다. 송사영이셨군요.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그러자 송청서가 보일 듯 말 듯 미소를 지으며 대꾸했다. 그러고 보니 내가 장교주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겠군요. 그날 장교주께서 내 안사람과 혼례식을 올리지 않은 덕분에 내가 이 사람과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되었으니 장교주께서 중매를 서준 거나 다름없소. 그러면서 큰 소리로 웃었다. 송청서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고 장무기는 너무 놀란 나머지 정신이 아찔해졌다. 넋을 잃고 멍하니 선 장무기 눈앞은 그저 캄캄한 암흑천지뿐이요. 귓속에는 위잉하는 귀울림만 가득 찼을 뿐 곁에서 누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하나도 들리지 않았다. 한참 만에 누군가 어깨를 잡아 흔들었다. 교주님 돌아가시지요. 정신을 차리고 돌아보니 언제 왔는지 범효가 자기 어깨에 손을 얹어놓고 있었다. 장무기는 너무 큰 충격을 받은 탓에 어떻게 해야 좋을지 판단이 서질 않았다. 그런 장무기를 향해 송청서가 입가에 미소를 띤 채 말을 건넸다. 우리 혼례식 날에는 남들 놀라게 할까봐 번거롭게 청첩장을 띄우지도 않았소. 축하주는 훗날 기회가 되면 귀하게 한 잔 올리리다. 장무기는 입안이 바싹 마르고 혀가 굳어져 말이 나오지 않았다. 옆에 있던 범효가 팔을 잡아당기며 돌아가자고 했다. 결국 장무기는 한 모금 탄식을 내뱉으며 범효와 함께 아미파 목책을 떠났다. 이 무렵 한편에서는 개방의 장봉용두가 소림의 승려한 사람과 목에 핏대를 세우고 격렬하게 말다툼을 벌이는 중이었다. 그 어수선한 분위기 덕분에 좀 전에 아미파 목책 앞에서 장무기와 주지약 사이에 주고받던 대화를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았다. 군웅들 모두가 개방과 소림파의 다툼에만 주목하고 있었던 것이다. 달마당 노승이 장봉용두를 상대로 고함쳤다. 글쎄 원진사형과 진우량 모두 이 소림사에는 없다고 하지 않았소. 귀방의 전공장로께서 불행한 일을 당하시긴 했으나 우리 측에서도 공여 사숙이 목숨으로 갚았는데 여기서 뭘 더 어쩌자는 거요. 그 말에 장봉용두가 철봉 끝으로 땅바닥을 쿵 소리가 나도록 세차게 내리찍었다. 당신은 원진 그놈과 진우량이 없다고 뻗대지만 당신 말을 어떻게 믿겠소? 우리가 직접 이절간을 뒤져봐야겠소. 그러자 달마당 노승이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대꾸했다. 뭐라 귀하께서 소림사를 뒤져보겠다니 어디서 그런 망발을 내뱉는 것이오? 겨우 개방 실력으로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오? 그 말을 듣고 장봉용두가 노성을 터뜨렸다. 감히 니놈이 개방을 얕잡아 보다니 좋다. 그럼 내가 먼저 소림 고승의 무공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가르침을 받아보마. 그러자 달마당 노승이 이를 갈아붙이며 대꾸했다. 천백 년 동안 얼마나 숱한 영웅호걸이 소림에 도전했다가 패했는지 모르는 모양이군. 그렇게 말다툼은 갈수록 강경해지고 당장에라도 한판 싸울 태세였다. 그러나 공지대사는 한곁에 앉은 채 간섭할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았다. 일촉즉발의 팽팽한 긴장이 감도는 가운데 느닷없이 사도천종의 음침한 목소리가 끼어들었다.
이보시오들. 오늘 천하 영웅들이 불원천리 머나먼 길을 마다하고 이렇게 소림사에 모인 이유가 겨우 개방의 복수극을 구경하러 온 것은 아니지 않소? 그러자 산동의 하주가 그 말을 냉큼 받았다. 지당하신 말씀이요. 개방과 소림파 간의 문제는 잠시 밀어놓았다가 나중에 둘이서 천천히 해결해도 늦지 않을 것이오. 무엇보다 지금은 악적 사손부터 처리하고 봅시다. 그러자 장봉용두가 두 눈을 딱 부릅뜨고 으르렁거렸다. 그놈의 주둥아리 함부로 놀리지 마라. 금모사왕 사대엽은 명교 사대오교법왕 중 한 분이시다. 그런 분을 어째서 악적이니 간적이니 함부로 씨부렁대는 거냐? 하주 역시 질세라 범종 올리듯 목청을 돋우어 외쳤다. 당신은 명교가 두려운 모양이지만 나는 안 무섭소. 어디 말해보시오. 잔인하고 흉악한 사손이란 간적을 설마 개방 원로께서 영웅 협사로 떠받들겠다는 말씀이요? 이 말에 장봉용두의 이글거리는 눈초리에 살기가 감돌기 시작했다. 그러나 하주는 그 무서운 눈총을 한 몸에 받으면서도 의연히 버티고 서 있었다. 바야흐로 싸움판의 불꽃이 엉뚱하게 이쪽으로 옮겨붙을 기세였다. 이때 명교 진영에서 광명좌사자 양소가 조용히 몸을 일으키더니 광장 한복판으로 천천히 걸어 나왔다. 지난날 저희 명교 금모사왕께서 무고한 인명을 숱하게 살상한 것은 확실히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무림계 사람들 중 손에 피 한 번 안 묻혀본 분이 계시오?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가운데 남의 목숨을 걷어보지 않은 분이 과연 몇이나 되겠소? 아마도 지금 이 광장 안에 계신 몇천 명의 영웅들 가운데 몇몇 승려나 도사, 비구니들을 제외하고 살아오는 동안 살인 한 번 안 해본 분은 없을 것이오. 하주 선생, 당신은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단 한 번도 살인을 저지른 적이 없으셨소이까? 그러자 장내는 삽시간에 물을 뿌린 듯 잠잠해졌다. 하주 역시 양소의 질문에 말문이 막히고 말았다. 무림이란 하루하루를 칼날 위에서 살아가는 무인들이 사는 세상이다. 강한 자가 살아남고 약한 자는 죽는 곳, 그곳이 곧 강호 무림이다. 그런 무림에서 사람을 하나씩 해칠 때마다 자기 목숨으로 갚아야 한다면 세상에 살아남을 무인이 어디 있겠는가? 산동 지방의 토박이며 대호족인 하주 역시 타고난 성격이 거칠고 조급한 인물이어서 그가 해친 인명 또한 부지기수였다. 아픈 데를 찔린 하주는 한동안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었다. 결국 하주는 예의범절 따위는 무시해버리고 막 나가기 시작했다. 나쁜 놈은 죽여 마땅하고 착한 사람은 죽여선 안 되는 법이다. 악적 사손과 명교의 마두들은 모두 사람으로서 차마 못할 짓을 밥 먹듯 저질러 온 놈들이 아니냐? 하주가 그렇게 나오니 양소는 자연스레 눈썹이 찌푸려졌다. 하주의 폭주는 그칠 줄 몰랐다. 사람 같지 않은 것들은 천갈래 만갈래 갈갈이 찢어 죽인다 해도 내 한이 풀리지 않을 것이다.
양가야. 내 보기엔 니놈도 썩 좋은 녀석은 아닌 듯하구나. 하주는 마치 죽음을 각오한 듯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다시 돌이킬 여지조차 남기지 않았다. 그리고 그 효과는 금세 나타났다. 하주 이놈아! 어디서 되먹지 않은 소리를 함부로 지껄이는 것이냐? 날카로운 목소리가 명교 측 목책 안에서 들려왔다. 다름 아닌 청익보광 위일소였다. 하주는 그런 위일소를 쳐다보며 마귀 같은 흡혈박쥐라고 욕하고는 땅바닥에 침을 토하고 뱉었다. 그 순간 광장 안 군웅들 눈앞에 허깨비가 비쳤다. 저마다 현기증을 일으켰는지 눈앞이 침침해졌는가 싶은 찰나 청익보광 위일소가 어느 틈엔가 하주 코앞에 들이닥쳤다. 쌍방 간의 거리가 무려 백여 척이나 떨어져 있었는데 위일소가 언제 어떻게 하주 앞으로 달려갔는지 그 많은 사람 중에 본 사람이 없었다. 위일소는 군말 없이 대뜸 하주의 따귀를 연거푸 넉대 올려붙였다. 그런 다음 팔꿈치로 아랫배 혈도마저 찍어버렸다. 사실 하주의 무공 실력도 만만치 않아서 위일소와 제대로 싸웠다면 적어도 오십 초는 버틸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위일소의 경공신법이 워낙 신출귀몰해서 제 아무리 산동일 때에 명성 높은 하주라도 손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한 채 기습을 허용하고 만 것이다. 군웅들이 경악을 터뜨리는 가운데 명교 측에서 또 하나의 하얀 그림자가 휙 하는 소리를 내며 뛰쳐나왔다. 동작이 위일소만큼 벼락치듯 빠르지는 않았어도 질풍같이 내딛는 야생마를 연상시키고도 남을 만큼 빨랐다. 하얀 그림자는 하주의 면전에 들이닥치기가 무섭게 포대자루 아가리를 쩍 벌리더니 다짜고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뒤덮어 씌우고 주둥이를 바짝 졸라매고 어깨에다 둘러맸다. 군웅들은 그제야 그 하얀 그림자의 정체가 포대화상 설부득인 걸 알 수 있었다. 설부득은 뭐가 그리 재밌는지 싱글벙글 웃으며 포대를 등에 짊어진 채 홀연히 목책으로 돌아갔다. 군웅들은 상식을 초월한 해괴망측한 짓거리를 두 눈 멀쩡히 뜨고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했다. 어떻게 보면 한편의 희극과 같은 우스꽝스러운 장면이었다. 그러나 이것을 지켜보던 군웅들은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다. 이 자리에 모인 군웅들은 금모사왕 사손이 어떻게 도살될지 그 흥미진진한 구경거리를 본다는 기대감에 부풀어 가벼운 발걸음으로 모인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좀 전에 명교 측 고수들의 무공을 보자 오늘 영웅대회가 어쩌면 대사륙전으로 변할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느낌을 느낀 것이다. 설령 사손을 죽여 저마다 품은 원한을 씻어낸다 하더라도 이 너르디너른 광장은 온통 피바다로 가득 메워질 게 뻔했다.
군웅들은 저도 모르게 등골이 오싹해지고 소름이 끼쳐 몸서리를 쳤다. 그때 군웅들 사이에서 취불사 사도천종이 걸어나오며 말했다. 오늘은 진짜 구경 한번 화끈하게 할 수 있겠구려. 한쪽에서는 사손을 죽여야 한다고 설쳐대고 또 한쪽에서는 사손을 구해내겠다고 하니 꽤나 볼만하지 않겠소? 그런데 그 사손이란 친구가 정말 소림사에 붙잡혀 있기는 한 것이오. 공지대사, 금모사왕을 모셔다가 우리 다 함께 볼 수 있도록 해주시오. 구경꾼이나 당사자들이나 한번 보기나 하고 나서 죽이든 살리든 싸워도 싸울 게 아니오. 그러자 광장 안에 대다수가 옳다고 박수를 치며 찬성했다. 장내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돌아가자 양소는 은근히 걱정되기 시작했다. 지금 이곳에는 금모사왕에게 원한을 품은 자들이 너무나 많았다. 현재 명교가 개방 세력과 손을 잡기는 했으나 천하 영웅들을 모두 적으로 돌리기에는 힘에 부치는 것이 사실이었다. 양소는 우선 도룡도 문제로 군웅들의 관심을 돌려 장내 분위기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했다. 천하 영웅들께서 오늘 소림사에 모이신 목적은 첫째가 금모사왕과 얽힌 은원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오. 그리고 둘째로 도룡도라는 물건을 염두에 두신 분도 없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만일 사도천종 선생 말씀대로 모두 죽기 살기로 혼전을 벌이고 나면 결국 도룡도의 소유자는 누가 되겠소이까? 양소의 말이 끝나자 군웅들의 분위기가 삽시간에 바뀌었다. 여기 모인 수천 명 가운데 직접적으로 사손과 피맺힌 원한 관계로 얽힌 사람은 고작 백여 명에 지나지 않았다. 물론 그 백여 명과 함께하는 세력까지 합치면 그 수가 만만치 않았으나 그건 어디까지나 간접적인 적대관계일 뿐 정말 목숨을 걸어야 할 상황이 닥쳐도 끝까지 복수하겠다고 덤벼들 사람들이라고 보기는 힘들었다. 결국 사손 손에 가족이나 친한 친구를 잃고 직접적으로 원한을 가진 사람을 빼면 나머지는 무림지존의 눈독을 들이고 모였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정곡을 찔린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그때 누군가 일어서서 양소에게 물었다. 도룡도가 현재 어떤 자의 수중에 있는지 양좌사께서 아시거든 말씀해 주시오. 그 물음에 양소는 입가에 가벼운 미소를 띤 채 답했다. 소생도 그것을 모르기에 이제 막 공지대사께 여쭤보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이의 눈길이 공지대사에게 쏠렸다. 공지대사는 말없이 고개를 흔들었다. 그걸 본 군웅들은 차츰 불만이 쌓여갔다. 소림파가 대회를 개최한 주인이면서 공문방장은 병을 핑계로 나와보지도 않고 그 대리인격인 공지대사마저 의기소침해서 속시원히 말 한마디 없으니 화가 날 만도 했다.
그때 청갈색 장포를 걸친 중년 사내가 벌떡 일어났다. 공지대사께서 모른다고 하니 금모사왕을 끌어내어 문초해봅시다. 도룡도의 행방부터 밝혀놓고 각자 무공을 겨루어 누가 천하제일인지 가리면 되지 않겠소? 장무기는 이 중년 사내가 누군지 금방 알아보았다. 바로 그날 밤 산봉우리 위에서 금강복마진에 도전했던 청해파 세 검객 중 하나였다. 그의 말이 이어졌다. 무공을 겨뤄 천하제일이 된 자가 도룡도를 차지하고 무림지존의 자리에 오르는 겁니다. 누가 그 칼을 차지하든 간에 나머지 영웅들께선 그에게 무림지존을 양보해야 합니다. 우선 이 원칙부터 정해놓고 불복하는 자가 있다면 천하 영웅들의 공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어떻겠소? 그 말이 끝나자 이번에는 사도천종이 고개를 내저으며 말했다. 귀하께서 그런 제안을 내신 걸 보니 무학이 초범 입성의 경지에 드신 모양이군. 그런데 소생은 안목이 짧아 귀하의 존함도 모르고 있소이다. 그러자 상대방이 싸늘하게 대꾸했다. 불초 소생은 청해파 엽장청이외다. 엽장청이 자신을 밝혔으나 사도천종은 고개를 갸우뚱 기울인 채 뭔가 한참 생각하는 듯 하더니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청해파? 못 들어봤는데 엽장청이라? 역시 들어보지 못했어. 그 독백 같은 소리를 듣고 주변 사람들이 대경실색했다. 무림에서 모욕은 곧 도전이었다. 엽장청 개인 한 사람을 모욕하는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청해파까지 들먹여 모욕을 가하는 것은 죽지 못해 환장한 것이나 다름없는 무모한 짓이었다. 결국 사도천종은 말 몇 마디로 청해파 전체를 상대로 도전한 셈이고 청해파는 언제든 사도천종을 공격할 명분이 생긴 셈이다. 청해파의 검객 엽장청은 내심 살기가 솟구쳤으나 장소가 장소인지라 얼굴에 일절 내색하지 않았다. 엽장청은 사도천종을 외면하고 공지대사를 향해 말을 건넸다. 공지대사, 당신들이 오늘 이 영웅대회를 개최한 주인 아니오? 도대체 사손은 어떻게 할 것이며 도룡도는 또 어찌 된 것이오? 우리더러 언제까지 시간이나 보내며 죽치고 앉아있으라는 것이오? 그러자 여기저기서 공지대사에게 결단을 내리라고 요구하는 소리가 마구 쏟아졌다. 군중이 흥분하니 걷잡을 길이 없었다. 광장 안은 삽시간에 여기저기서 고함치는 소리가 빗발치는 아수라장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장내 군웅들이 동요를 일으키자 공지대사도 당황했다. 이젠 결단을 내려야 했다. 그때 갑자기 공지대사 등 뒤에 앉아있던 달마당 원로 한 명이 벌떡 일어나 관중들에게 말했다. 노납이 생각하건대 사손과 도룡도 두 가지 일은 하나인 것 같소. 노납은 방금 청해파 엽시주께서 제의하신 고견이 매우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회에 참가하신 여러 시주는 하나같이 쟁쟁한 영웅호걸들이시니 각자 무공을 겨뤄 최후에 남은 고수 한 분이 사손의 처분과 도룡도를 차지하는 것이 좋겠소. 장무기는 팽형옥에게 이 노승이 누구인지 물었다.
그러나 팽형옥은 고개를 내저으며 그가 누구인지 모르겠다고 했다. 그러자 곁에서 지켜보던 조민이 끼어들었다. 공지대사의 앞을 가로막고 나설 정도라면 소림사 원로 가운데 지위가 매우 높은 모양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공문방장을 대리하는 공지대사의 말을 가로챌 수는 없는 법이죠. 저자는 십중팔구 원진과 한패가 분명해요. 그리고 공문방장은 아마 원진 일당 수중에 사로잡혀 있고 공지대사마저 반역도들에게 제압되어 저렇듯 의기소침한지도 모르겠군요. 장무기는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장무기가 팽형옥을 돌아보며 물었다. 팽대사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러자 팽형옥이 답했다. 군주님의 추측에 일리가 있습니다. 장무기가 손가락으로 머리를 짚으며 조민에게 물었다. 민누이는 원진이 어떤 계략을 꾸몄다고 생각하오? 그 물음에 조민이 서슴없이 답했다. 만약 내가 원진이라면 어떻게 간계를 부렸을까 생각해봤어요. 제일 먼저 나는 공문방장을 부추겨서 영웅첩을 뿌리도록 하고 천하 영웅들을 소림사에 초청할 거예요. 두 번째로 영웅대회에 모인 영웅들로 하여금 금모사왕을 죽이게 만들어 그들을 화살받이로 내세울 거예요. 명교 세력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수천의 군웅들을 깡그리 몰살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일단 영웅대회가 열리면 원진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다른 자를 시켜 금모사왕과 도룡도를 미끼로 삼아 군웅들의 쟁탈전을 유도할 거예요. 그럼 금모사왕을 구출하려는 명교 측은 군웅들의 공동의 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 되면 피하 쌍방 간의 격전이 끝나면 죽을 사람은 죽고 살아남은 사람도 성치 못하게 되겠죠. 누가 이기고 지든 간에 명교 측은 줄잡아 절반가량은 희생되고 세력은 크게 줄 것이 당연한 결과겠죠. 명교 측과 군웅들 사이에 격렬한 싸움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천하제일이란 명예는 틀림없이 장교주님이 차지하게 될 거예요. 그럼 소림파는 약속대로 세 분 고승이 지키고 있는 지하 뇌옥이 있는 뒷산으로 장교주님을 데려가겠죠. 하지만 장교주님은 혼자서 금강복마진을 격파해야만 해요. 만일 다른 사람이 거들어주려 하면 원진 일당 하나가 제지하고 나설 거예요. 금강복마진에 도전할 수 있는 자격은 오직 장교주에게만 있으니 제삼자는 일체 간섭할 수 없다는 명분을 들어서요. 장교주님이 천하제일의 명예를 놓고 싸우는 과정에서 설령 조금의 상처도 입지 않았다 한들 숱한 싸움에 내력을 소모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럼 결국 금강복마진에 도전하다 죽게 되겠죠. 장교주님이 없는 명교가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명교는 와해되고 말겠죠. 그런 다음 원진은 공문방장을 독살하고 그 죄를 공지대사에게 뒤집어 씌울 거예요. 증거를 날조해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리숙한 스님들 속이는 것쯤이야 원진에게 일도 아니죠. 그럼 원진 일당이 세력을 규합해 원진을 소림방장 자리에 앉힐 거예요.
그러고는 소림방장의 지위를 이용해 천하 영웅들에게 호령할 거예요. 와해된 명교 세력을 깨끗이 섬멸하라고. 조민의 기나긴 추론을 들은 명교 수뇌부들은 모두 아연실색하여 얼굴빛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